네, 안녕하세요. 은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인데, 와, 날씨가 어저께부터 엄청 추워졌어요. 네, 지금 여기 도봉은 이제 한 영하 2도 정도 되고요. 밤이 늦어질수록 깊어질수록 더 추워지겠죠. <laughs> 춥네요. 오늘 금요일인데 또 첫 콜 잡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면은 안 되는데, 종로 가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종로 와가지고요. 생각보다 대기를 좀 오래 했어요. 한 25분, 30분 대기했고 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대장동 간 콜 잡았습니다. 대장동 가면 또 <laughs> 이동 시간이 좀 걸리겠죠. 네, 대장동 가서 이어갈게요. 대장동 왔습니다. <laughs> 또 왔어요. 대장동을 첫 콜로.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laughs> 여기 9시 40분 출발 예약 콜이었잖아요. 근데 한 10분 정도, 10분 가까이 대기하고 출발했고요. 금요일이라 그런지 길도 좀 막히더라고요. 정체가 좀 돼가지고 여기 1호 터널 차가 보통 1호 터널 좀 지나가지고 조금 이제 막히는데 1호 터널부터 좀 막혔고요. 이 경부고속도로도 많이 막혔어요. 평소보다. 금요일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바람 많이 불어요. 추워요, 추워요. 제가 그저께인가도 왔죠, 대장동을. 그때는 이제 버스 타고 미금역으로 나갔죠. 미금역으로. 네, 미금역으로 나갔는데 오늘은 이제 미금역 쪽으로 나가지 않고요. 저기 수내 서현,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볼게요. 바로 앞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버스 곧 오거든요. 네, 310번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네, 대장동이고요. 이게 지금 310번 버스 노선인데 지금 한 2분 30초 정도 있으면 오죠. 이 버스를 타고 반대로 타면은 이제 미금역 쪽으로 가는 거고, 이쪽에서 이제 올라가는 방향으로 타서 수내, 서현, 판교도 가는데요. 저는 일단 서현 쪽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서현역. 가다가 뭐 수내역 쪽에서도 괜찮은 콜 뜨면 잡고 내려도 되고요. 일단은 서현역 쪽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가는데 <laughs> 콜이 너무 없다 싶으면은 판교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일단은 서현 생각하고 있고요. 서현역 가서 콜 대기하겠습니다.
아, 오래 죽었습니다. 예. <laughs> 아, 콜들이 꽤 있었는데, 좀 큰 거 타려고 하다가 시간이 좀 많이 갔어요. 예, 착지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일단 청담동 가는 거 3만원, 그러니까 24,000포인트 있었는데 그 콜을 고민하다가 빠졌고, 말고는 저기, 그 호평 평내 가는 게 5만원짜리 있었는데, 바로 안 빠졌어요. 그래서 고민을 좀 했는데, 그 콜도 이제 빠지더라고요. 좀 키워서 가볼까 했는데 <laughs> 빠졌고, 대기하다가 요 콜 잡았습니다. 예, 안양 관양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여기 관양동, 동편마을 쪽 왔고요. 일단 주차해 드리고 나와가지고 이제 어플을 켰는데 바로 콜이 하나 울려가지고 잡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착지도 좀 확인하고, 그랬는데 일단 콜 보여드릴게요. 예, 김포 양촌읍 양곡리 쪽, 가는 콜입니다. 이쪽 양곡리, 양촌 양곡리 쪽이 또 구례 위쪽이죠. 예, 구례 위쪽에. 그래서 가서 또 구례역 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양촌읍 양곡리 쪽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양곡리, 김포 양촌읍 양곡리 왔고요. 이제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어요. 구례역까지 한 2.2km 도보로 되거든요. 아, 걸어가기엔 멀고요. <laughs> 아, 킥보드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추워요. 예, 후딱 타고 빨리 내려야겠죠. 예, 일단 구례역 쪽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인근에서 저기 앞에 먹자에서 콜이 나왔습니다. 여기 탄현동 그 탄현 그 두산위브 제니스 있잖아요. 제가 <laughs> 그저께도 갔죠. 예, 거기 탄현동 가는 콜입니다. 예, 탄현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일산 탄현동 왔습니다. 아, 그저께도 왔죠. <laughs> 그저께는 여기서 이제 차차 기다리다가 김포 구례 가는 콜을 잡고 왔는데, 오늘은 김포에서 <laughs> 탄현으로 왔어요. 예. 아, 여기 이제 좀만 이동하면 또 탄현역이잖아요. 이쪽에서 대기 좀 해볼게요. 아, 지금 기온이 영하 6도 찍혀요. 영하 6도. 예, 여기 지금 탄현동. 아, <laughs> 어디 좀 들어가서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탄현역 인근이죠. 그저께처럼 여기 이제 탄현역 앞에 먹자 이쪽에서 콜 좀 볼게요. 예. 아, 추워가지고 <laughs> 어디 들어가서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탄현동 먹자 쪽으로 이동하다가요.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콜이 떠가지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콜 보여드릴게요. 요 콜입니다. 의정부 녹양동, 녹양동 가는 콜이에요. 출지가 거리가 조금 있어가지고 도보로 1.1km 정도 이동하고 있습니다. 녹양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녹양동 왔습니다. 아, 추워요. <laughs> 아, 빨리 어디 건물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보면서 고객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눴습니다. 고객님이랑 이제 고객님 자녀 얘기 많이 하셔가지고 고객님 자녀 얘기도 듣고, 그쪽에서 대리를 많이 부르신대요 또. 그래가지고 대리 운전 얘기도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뭐 좀 드리고 싶다고 하면서 방금 보여드린 그 이제 커피, 캔커피 하나 주셨어요. 감사하게 받았는데 너무 차가워가지고 <laughs> 지금 먹지도 못할 것 같고요. 아, 여기 일단 조금 이동하면 녹양역인데, 일단 녹양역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어요. 아, 여기 녹양동에서도 가끔 이제 뜬금콜이 뜨긴 하는데, 아, 날도 춥고, 요즘 또 새벽에 워낙 또 콜이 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아, 일단 녹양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녹양동이고, 좀 이동하면 이제 녹양역이죠. 지금 보시면은 이쪽 제가 있는 이 맞은편 쪽에 아직 그 술집 연대가 있어요. 지금 손님도 있어 보이는데, 아, 뭐 대리 <laughs> 운전을 호출할 것 같진 않고요. 예. 녹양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사실 그래도 의정부 신시가지 쪽 가면은 콜이 좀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예. 거리가 좀 되죠. 콜 보면서 좀 이동해 볼게요. 예, 녹양역 쪽 다 왔는데 다시 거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어둡게 나오네요, 여기. 예. 아, 삥콜 하나 잡았어요. 삥콜. 예, 보여드릴게요.
네, 신곡동 가는 삥콜 잡았습니다. <laughs> 신곡동 가서 이어갈게요. 신곡동 왔습니다. 예. <laughs> 아, 춥네요. 추워요. 영하 7도 정도 나오고요. 예. 아, 오늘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막 주차 자리 막 찾는데, 지하 주차장에, 그 견인차, 레카가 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음주 운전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예, 어떤 차량이 이제 어떤 다른 차량을 박아가지고 좀 심하게 박았더라고요. 예. 음주운전인 것 같은데, 조심해야죠. 예, 음주운전 하면 안 됩니다. 예. 아, 저는 여기서 이제 일단 그 회룡역 쪽으로 좀 가고 있어요. 예, 회룡역 쪽 가면은 106번이 아까 제가 있던 그 가능동 쪽에서 4시에 떠가지고 이제 내려가거든요. 내려오다가 그거 타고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버스 타고 좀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서도 버스가 다니긴 하는데 좀 오래 기다려야 되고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 있고요. 이쪽에서도 버스가 다녀요. 107번이 다니는데 이쪽에 4시 46분에 지나갑니다. 이 버스가 그 민락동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꽤 시간이 걸려요. 예. 이제 제가 이제 이쪽 1호선 라인 쪽으로 가가지고 회룡역 앞에서 버스를 타면은 106번, 106번은 이제 4시 17분, 1시간 남았네요. <laughs> 이 버스를 타고 복귀하면 되는데 일단 또 콜 보면서, 예, 또 내려가는 콜 있으면 잡고요. 일단 이쪽 회룡역 쪽으로 좀, 예, 도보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은근히 멀어요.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회룡역 쪽으로. 아, 도봉역 쪽 택틀 하시려는 기사님 계시는데 아까부터 계셨거든요. 예. 제가 거의 이쪽 다 갈 때쯤까지 계시면은 이분이랑 도봉역 쪽으로, 예, 택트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여기, 예, 저 뒤에가 이제 도봉역 그 라인이에요. 예, 도봉역 쪽 왔습니다.
네, 아까 거기 회룡역 쪽에서 도봉역 택틀 띄워놓으신 기사님이랑 또 노은역 가시려고 하신 기사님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도봉역 쪽으로 간다고 하니까 그 노은역 가시려는 기사님도 그냥 일단 도봉역으로 나가자고 해가지고 이쪽 여기 도봉역으로 택틀비 2,000원씩 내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 역시 쌀쌀해요. 예, 얼른 들어가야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기사님들 계실 텐데, 정말 추위 조심하시고요. 진짜 건강관리, 예, 잘해야 됩니다. 예, 마스크를 하는 게 찬 공기가 이제 덜 들어가니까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예. 차계부 정리하고, 예, 마감할게요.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6콜 탔고요. 오늘 금요일이지만 첫 콜을 너무 좀 늦게 잡았고, 그리고 또 착지가 또 대장동이다 보니까 <laughs> 빠져나오는데 시간 걸리고, 두 번째 콜 잡는데도 꽤 죽다가, 예, 좀 오래 걸렸죠. 아무튼 금요일 치고 좀 아쉬운데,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부터 이제 또 토요일 주말인데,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